안녕하세요, 미루카입니다. 여러분, 저번 영상 전매매 타칭보에 대해서 얘기했던 영상 봐주셨나요? 그거를 올렸더니 타칭보가 토요코키즈인 줄 알았다. 그럼 토요코키즈는 뭐예요? 등등 뭐 생각보다 토요코키즈에 대해서 뭐 DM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요코키즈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얘기하지만 타칭보랑 토요코키즈는 완전 다른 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까가! 토요코키즈가 뭔지. 토요코키즈는 도쿄 신주쿠 가부키초에 있는 신주쿠 토호비루 주변 옆에 모이는 젊은이? 맞나? 젊은이들이나 학생들 말합니다. 나이는 그 10대 후반부터 뭐 20대 전반이 뭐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토요코는 뭐 신주쿠 토호비루노 요코를 줄임말입니다. 일단 그 일본 TV에서 나왔던 그 사진이 있으니까 그거를 가져왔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뭐 타칭보랑 완전 다르게 그 남자랑 여자가 뭐 같이 모여서 앉아있거나 서있거나 뭐 조용히 있는 느낌은 아닙니다. 그냥 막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거기에 있는지, 가족, 부모, 친구한테 뭐 학대나 왕따를 받거나 뭐 그런 이유로 살기 힘들거나 아니면 뭐 집에 못 가거나 가고 싶지 않다고 하는 그런 아이들이 일본 전국에서 뭐 모여있는, 뭐 다 모여서 다 같이 지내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뭐 제가 커뮤니티에서 하나 봤어요. 그 중학생 여자애인데 그 애는 뭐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해가지고 뭐 엄마랑 있기로 했대. 근데 그때부터 엄마가 뭐 항상 술 먹고 항상 놀고 집에 안 오고 뭐 집에 와도 남자랑 오고 항상 남자 다르고 뭐 그랬대요. 그래서 그 애는 뭐 엄마가 그렇게 하니까 뭐 중학생부터 뭐 거의 혼자 살았대. 그랬다가 학교에 가도 엄마가 그런 사람이라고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세상 짧으니까 뭐 다 알게 되는 거지. 알게 되니까 뭐 학교도 못 가게 되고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그때 뭐 어떻게 할까, 뭐 집에도 재미없고 학교도 못 가, 어떻게 할까 보다가 토요코 키즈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뭐 그래서 엄마가 없는 시간에 필요한 거를 다 가지고 그냥 가부키초 갔대. 뭐 제가 아무 말도 엄마한테 안 하고 그냥 집이 나갔대. 그냥 가서 한 달 정도 살았다고 했나? 한 달 정도 뭐 그냥 있는 돈을 가지고 그냥 살았대. 근데 한 달이 지나니까 돈이 없어지는 거지. 당연히 뭐 중학생들인데 돈이 없죠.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엄마한테 얘기를 할 수밖에 없잖아. 그 얘는 설마 엄마는 나를 찾고 있겠지, 걱정하고 있겠지 생각을 해서 집에 갔대. 엄마한테 엄마 돈이 없어졌다. 요즘 밖에서 놀고 있는데 돈을 조금 주면 안 되냐 이렇게 물어봤대. 근데 엄마는 한마디. 이래 해. 크. 이거만 한마디 했대. 이 한마디. 그래서 그 얘는 농담으로 몸 팔아서 돈을 벌까? 그냥 뭐 그런 곳에서 일이 할까? 그런 얘기를 했대. 농담으로. 근데 엄마는 아, 알아서 해. 그거 잘 벌 수 있대. 이렇게 했대. <laughs> 말이 돼? 하, 어이없네 진짜. 미쳤나봐. 자기 애야. 애한테 성매매 그거를 하래. 추종한대 엄마가. 하, 미쳤나봐. 결국 엄마한테 돈을 받을 수는 없고 그냥 가부키초 돌아갔대. 근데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타칭보라는 일이 있다. 파파카츠라는 일이 있다. 이렇게 많이, 많이 얘기를 듣는 거지. 근데 솔직히 그 토요코 키즈들은 타칭보, 파파카츠 그런 거에서 돈이 벌 수밖에 없어요. 나이도 많지 않은데 일도 못하니까 뭘 할 수 있냐. 그냥 뭐 나이를 숨겨서 그런 거를 하는 거지. 성매매를 하는 거야. 근데 그 얘는 타칭보 하는 용기가 없었대. 무서웠대. 그래서 파파카츠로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아, 진짜 슬프다. 그 엄마는 진짜 미쳤나 봐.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진짜. 맨날 거기서 뭐 하고 있는지. 그냥 뭐 다 같이 모아서 얘기를 하거나 게임 하거나 그런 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일본 문제 이거는 진짜. 뭐 그냥 애기하고 게임하고 그게 다잖아. 할 거 없잖아. 돈도 없는데. 그럼 뭘 하냐? 이게 OD라고 쳤는데 overdose라는 게 있어. 영어인지 뭔지 모르겠어. 아무튼 일본어로 overdose라고 하는데 이거 그냥 약 있잖아. 뭐 머리 아플 때 먹거나 배 아플 때 먹거나 그냥 약국에 가면 그냥 구할 수 있는 그냥 약이야. 그 약을 한 번에 다 먹는, 많이 먹는 게임이야 이게. 그냥 약이니까 그 마약 아니잖아. 근데 마약이랑 똑같은 기분, 가까운 기분 느낄 수 있대 이게. 그런 기분이 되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게 다 마약이 아니니까 뭐 한 번 하면 괜찮다. 마약을 먹으면 문제인데 그냥 약인데 한 번만 하자 이렇게 해서 다 한 번 한대. 근데 사람이라는 게 다 아시잖아. 그것보다 더 좋은 거, 그것보다 더 좋은 거, 좋은 거를 원하지 몸이. 좋은 거를 원하는 거 플러스 계속 똑같은 약을 먹으니까 뭐 하나 만약에 먹고 있으면 그거에 익숙해지니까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세 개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약국에 가서 사는 양도 엄청 많아져. 많이 먹어야 돼. 그 좋은 기분 느끼려면 많이 먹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게 귀찮아지고 힘들어지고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 약을 이렇게 많이 먹어야 되면 그냥 뭐 마약을 하나 먹는 게 편하다. 마약을 하자. 바꾸자. 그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결국엔 간단하게 느낄 수 있는 마약에 바뀌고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진짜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 왜 없어지지 않는지. 요즘은 진짜 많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경찰도 그렇고 그 토요코 키즈들 도와주는 그 애기를 틀어주는 봉사 활동 하시는 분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가족들이한테 집이 어떤 상황인지 왜 이렇게 되고 있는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서 시설에 보내준대. 엄마 아빠랑 잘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보내준대. 그 시설에 갔던 애들한테 얘기를 들으면 그 집에 있을 때보다 그 길거리에서 모여서 다 같이 있을 때보다 시설에 들어갔을 때 더 건강하고 너무 행복하다고 뭐 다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소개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 토요코 키즈들이 나쁘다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뭐 마약을 하거나 뭐 그런 애들도 엄청 많이 있기 때문에 뭐 다들 그냥 토요코 키즈 보면 아 TV에서 봤던 토요코 키즈다 해서 재밌게 보거나 사진 찍거나 그렇게 한대요, 사람들이. 근데 이거 위험해요. 진짜 뭘 할지 몰라. 그게 저번에도 있었는데 신기해서 와 토요코 키즈다 해서 사진 찍었다가 갑자기 앙 했대. 그러니까 진짜 물리는 사람이 있대, 갑자기. 근데 왜 그렇게 하냐? 마약을 하고 있는 거지. 이상하게 되고 있으니까 머리 뭘 할지 몰라. 그러니까 진짜 조심하세요, 여러분. 진짜 조심하세요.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